네, 반갑습니다. 부동산 전망하는 남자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작년 10월 초 경기도 외국인과 법인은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된다는 영상을 올렸는데요. 작년 10월에 이어 올해도 다시 경기도는 작년에 이어서요, 외국인과 법인 대상으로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1년을 재연장하면서 재지정했습니다. 내용들을 보면 작년 같은 경우도 경기도 중에 연천, 포천, 동두천, 가평, 양평, 여주, 이천, 안성 8개 시군구를 제외하고 모든 대상의 경기도 지역에 토지거래 허가를 지정을 했습니다. 단지 그 대상 자체는 외국인과 법인에 한정돼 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최근 부동산 소식들을 보면 외국인 같은 경우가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국내 수도권 토지를 많이 샀다는 내용 자체도 보셨을 거예요. 수도권 중심으로 외국인이 국내 부동산을 매수하는 사례가 늘어남에 따라 경기도 자체에서도 외국인과 법인 대상으로 해서 토지거래 허가를 지정함으로써 투기를 억제하는 수단이 될 수 있을 거예요. 단지 실수요자인 개인 같은 경우는 토지거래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된다는 말씀 좀 드려볼 수 있습니다. 지난해 10월 6개월 지정에 이어 재지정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4월 16일 경기도 도시계획위원회는 의결에 따라 연천, 포천, 동두천, 가평, 양평, 여주, 이천, 안성 8개 시군구를 제외하고 재지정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재정기간은 1년이고요. 올 5월 1일부터 내년 4월 30일 1년으로 외국인 및 법인의 부동산 투기 차단을 목적으로 해서 토지거래 허가를 재지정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작년과 마찬가지로요, 주택이 포함된 토지를 취득한 경우에만 한정되어 있습니다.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 이달 30일 만료되는 23개 전역에 대해서요, 위 말씀드린 제외되는 8개 시군구를 제외하고 내년 4월 30일까지 1년 재지정했다고 4월 26일 밝혔습니다. 단지 서울과 틀리게 서울은 토지거래 허가를 말씀드린 전 영상을 보시면 재건축 재개발을 추진하기에 앞서서 목동과 여의도, 또한 압구정, 성수동 등 토지거래 허가를 지정하는 것은 개인도 대상이 되겠지만 경기도 자체의 토지거래 허가는 개인 같은 경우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법인과 또한 외국인에 한해서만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된다는 내용이 틀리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작년과 마찬가지로 허가구역 대상에서 제외된 8개 시군 같은 경우는 부동산 거래량이 적고 농어촌 지역과 투기 우려가 적은 연천, 포천, 동두천, 가평, 양평, 여주시, 이천시, 안성시 같은 경우는 제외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재지정됨에 따라 외국인과 법인은 주택이 포함된 토지를 취득한 경우 관할 시장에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이를 위반하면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계약 체결 당시 개별 공시지가 30%에 해당하는 금액이 벌금으로 부과될 수 있습니다. 허가 대상을 보면요. 주택에 포함된 토지거래에 한해 주거지역은 18제곱미터, 상업지역은 20제곱미터를 초과하는 토지입니다. 그 밑에 같은 경우도 제외된다고도 할 수 있죠. 현재 법령상 같은 경우는 도시지역 내 주거지역은 180제곱미터 초과, 상업지역은 200m 초과인데 그 면적 자체를 줄이면서 대부분은 허가를 받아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토지거래 신고에 관한 법령 시행령에서 면적 초과를 제도를 실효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를 가장 낮은 수준으로 적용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홍지선 경기도 도시주택실장은 이번 재지정 조치로 실수요자에게만 취득이 허용되고 허용받은 대로 목적대로 이용할 의무가 발생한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외국인과 법인의 투기 수요 차단 효과는 있을 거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토지거래 허가를 지정을 하면 그 관할 시장에 허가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투기 수요는 줄어들 수 있을 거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어요. 단지 좀 말라고 포인트를 말씀드리는 게, 서울 같은 경우는 개인과 개인 포함해서요, 법인도 마찬가지고 외국인도 마찬가지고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된다고 한다면 경기도에서 이번에 재지정화 토지거래 허가 같은 경우는 개인은 제외된다는 말씀 좀 드려볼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골든마우스였습니다.